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화는 아이고, 집짓기에 가는 거는 아직이지. 스테이크가 다 구워졌네요. 석탄도 챙기고, 아, 왜 안 챙기니? 됐죠? 이제 제가 만들 거는요, 뭐냐면은 였다가 아니다, 맞다. 나무 목재를 만들 거예요. 인벤토리를 보시면 나무가 정말 많죠? 3세트가 넘네요. 아, 3세트가 넘네. 집 충분히 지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철을 구워주겠어요. 룰룰루 철을 구워주겠어요. 철을 많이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이씨. 응? 설치해버렸네. 일단 도끼로 쑥쑥 쑥쑥 쑥쑥. 아, 그렇죠. 오, 비가 그쳤어. 비가 그쳤다. 비가 그쳤다고. 오, 気持ち気持ち気持ち. 죄송합니다. 제가 비 오는 걸 되게 싫어해서. 아이고, 됐네요. 네. 됐고요. 4개니까 일단은 요걸 부시고 요것도 부시고, 예. 이렇게 부시고 이제 정식으로 광질을 하러 가죠. 비도 그쳤으니. 일단 철을 많이 찾을게요. 철을 많이 찾아야 돼요. 지금 곡괭이 만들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철을 좀 많이 모으고 곡괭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도 동굴에서 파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그럼 저기서 하죠 뭐. 저기서 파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또 제가 곡괭이를 하나 더 만들어야지. 이거 또 집은 역시 그래도 나중에 짓는 게, 집은 나중에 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잉. 목표가 집이지만 이거를 지금 이렇게 막 깨버리면은 이것도 재미가 없잖아요. 요 밑으로 굴을 파겠습니다. 토치는 충분히 만들 수 있고, 잠깐만, 막대기를 조금 더 만들고 토치는 최대한 많이 만들겠습니다. 토치 15개부터 다 쓰죠. 뚜뚜뚜뚜뚜 룰루랄라로 룰루랄라로. 자, 있죠. 룰루랄라로 룰루랄라로. 광질을 즐겁게 하자. 룰루룰루루. 광질을 하자, 광질을 하자. 토치를 박죠. 여러분 불편하시니까 토치를 박고, 이 정도면은 철 같은 거 아니면 동굴이라도 나올 텐데, 자연동굴 깊은 곳 큰 게 일짝으로 해볼까? 아니야, 더 내려가자. 토치를 또 박아주고 촘촘히 이렇게 계속 계속 파줄게요. 어이구, 이거 아주 호호, oh my, oh, 아, 아, yes. Oh my shit. 허. 동굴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짜증나게. 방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에, 미워. 에, 미워. Oh, motherfucking. Oh, shit. 어.
아니, 이런 곳은요. 가자, 가자. 흙으로, 흙으로. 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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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다른 동굴 찾을 거야. 여기가 아니네. 치. 기분 나빠. 잉. 다른 동굴을 찾을게요. 아, 빨리 아침 졌으면 좋겠다. 여기를 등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모래다! 정착. 돌삽을 갖고 모래를 캐줄게요. 모자랄지도 모르니까 모래를 많이 캐줄게요. 이 정도면 됐다. 와, 와, 아침이고 비도 안 오고. 저는 이런 날을 기다렸어요. 지금이 될걸요? 현재 그 뭐냐. 오, 오, 우와, 오, 처음 알았어. 헐, 대박. 나 처음 알았어, 이거. 우와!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와. 내가 돌아오는 길을 기억하게. 와, 아침이다, 씨. 아침이야, 아침이야, 꼭꼭! 아침, 꼭꼭! 닭이 오네, 안 오네. 닭이 안 오네. 아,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이거.
동굴이 없네. 동굴이 없어. 응? 저기 있을 것 같은데? 동굴이 없는데 뭐지 이거? 동굴이 없다고. 오, 동굴이 없다고. 동굴, 동굴, 동굴 좀, 동굴 좀, 동굴 좀. 동굴 좀 보이게 해주세요. 동굴 좀 보이게 해주세요. 어이. 동굴을 보이게 해주세요. 동굴을 보이게 해주세요. 동굴을 보이게 해주세요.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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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제가 한번 저기 있는 강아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 엄청난 강아지가 되는 강아지. 소 잡아버려 그냥. 아싸, 소가죽. 소가죽이 4개야 아직. 근데 왜 이렇게 소가죽 안 나와? 소가죽이 어떻게 보면 엄청 비싼 거예요 여러분. 소가죽이 구하기가 힘들어요. 되게 나올 확률이 별로 없어서 구하기 좀 힘든 겁니다. 잘 알아두시고요. 아, 짜증나! 또 물이야, 또 물, 또 물, 또 물! 밤새 비가 왔는데. 어씨. 아, 에. 동굴을 찾아라. 미션. 미션 2 동굴이 없다. 미션 클리어.
동굴이 없으면 어차피 못 찾는 거니까. 아니, 왜 동굴이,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숲속 미아가 된 장창기야. DUMDUN 설마, 설마, 어, oh my God, oh my 철, 어, 예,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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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우, 어, 철, 철, 철. 철이 나오는 게 이렇게 기쁠 줄이야. 아이고, 내가 생각해도 내가 너무 불쌍한 것 같다고. 응? 깊은 것 같은데, 아씨. 깊으긴 개뿔. 깊으긴 개뿔. 에이씨. 아니? 이것만은 깊어야 된다. 올라가는데. 여기는 안 가봤는데? 동굴 자체가, 씨, 왜 이래, 나한테. 나는 그 후로 미친 짓을 하였다고 한다. 아, 동굴이 있긴 있네. 내 점프맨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다. 야! 거리가 안 돼서, 거리가. 이건 진짜, 진짜 리얼, 리얼. 아까 했잖아. 그럼 오늘도 이만.